네, 이권재 국민의힘 오산시 당협위원장이 오산 운암뜰 개발과 관련해 전면 재검토를 요구하고 나섰습니다. 운암뜰 사업은 오산동 166번지 일원 60만 제곱미터 부지에 7천억 원을 투입해 개발될 예정입니다. 그런데 이 사업의 결과가 인근 지자체와 민간 사업자의 배만 불려줄 뿐이라며 또 다른 의혹을 제기했습니다. 김정순 기자가 보도합니다.
오산 운암뜰의 제2의 성남시 대장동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주장이 제기됐습니다. 이 같은 주장은 이권재 오산 국민의힘 당협위원장에 의해서 제기됐는데요.
그 구조가 성남뜰 화천대유하고 똑같습니다.
결론적으로 이 위원장은 현재 진행 중인 운암뜰 개발 방식은 한국농어촌공사와 수원도시공사 그리고 평택도시공사와 민간사업자가 개발 이익을 80.2%를 가져가고 오산시는 19.8%밖에 되질 않아 개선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오산 토지주들과 시민들에게 돌아가야 될 그 수익사업이 외부로 80%가 넘게 빠져나간다. 그래서 이건 잘못됐다. 그래서 오산시도 도시공사를 만들어서 오산시에서 자체 개발을 해야 된다. 어떤 방식이 됐든지 간에 우리 공무원들과 시장님이 좀 노력해서 그렇게 개발해야 되지 않느냐.
따라서 다른 도시처럼 도시공사를 만들 수 없다면 한시적인 사업단이라도 만들어서 추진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라고 제시한 것입니다. 이에 대해 오산시 관련 부서에서는 성남시 대장지구의 경우는 사업 수익을 확정해서 지분대로 나눠 갖는 방식이었고 오산시의 경우는 확정이 아닌 사후 정산 방식이라며 같은 방식일 수 없다고 선을 그었습니다. 이날 이권재 위원장은 당초 사업부지에 포함되어 있다가 제외된 벌말 부지의 토지 지주 중에 현재 언론에서 대장동 사건에 관련된 모 변호사의 가족과 연관짓는 의혹을 제기했는데요.
두 번째는 이제 의문시되고 있는 22만 평에서 2만 평, 12,800평이 제척된 땅이 있습니다. 그 제척된 땅, 그러니까 20만 평이 있는 토지주들은 분개하는 거죠. 왜 우리 땅은 빠지지 않고 2만 평이, 21,800평이 빠졌느냐 하는데 그 땅에
오산시는 다른 입장입니다.
현재 그 설립 중인 운암뜰 개발 그 특수목적법인에 공공 분야로 농어촌공사 외 두 개의 공사가 참여하는데 향후 정산이익 배분 시 그 참여 지분만큼 해당 기관에 배분되기 때문에 오산시가 그만의 이익을 향유하지 못했다라는 주장을 하셨는데 두 가지 측면에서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도시개발법상의 그 수용 방식 적용을 위해서는 공공 분야의 출자 지분이 이제 과반이 넘어야 하는데 관련 법상의 오산시 독자적으로 과반수의 지분을 그걸 출자하지 못하는 한계가 있어서 타 공공기관의 그 출자를 요청을 할 수밖에 없는 것이고요. 두 번째로는 그 앞서 말씀드린 첫 번째 그 법률적 한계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오산시 산하에 지방공기업을 설립해야 되는데 그 운암뜰 사업 하나만 보고 별도의 공사를 설립하는 거는 그 기관의 그 효율성이나 그 지속성 측면에서 그 적절하지 않은 것으로 좀 판단이 됩니다.
현재 운암뜰 개발과 관련된 지주들은 벌말지구와 운암지구의 경우 보상가 차이가 클 것이 예상되기 때문에 우려를 표명 중인 주민들에 대해서는 오산시 입장도 들어봤습니다.
그 벌말 지역은 원래 그 저희 2016년도에 개발행위허가 제한을 할 당시부터 그 운암뜰 사업 대상지에 포함되어 있던 지역이 아닙니다. 벌말 지역은 주민들이 자체적으로 하는 거기 때문에 그 환지 방식 특성상 그 자기 토지의 일부를 할애를 해서 뭐 50%에서 70% 정도 사이에 그 자기 토지를 할애를 해서 사업비를 스스로 조달을 하고 나머지 땅을 다 돌려받는 거거든요.
네. 네.
그리고 이제 운암뜰 주민분들이 이제 그 200만 원을 얘기하신데 그거는 뭐 감정 평가를 해봐야 되는 상황인 거고, 저희 시에서는 지금 그 감정 평가 가격으로 뭐 주민들에게 그 보상을 주려고 하는 생각은 없고, 그 감정 가격을 기초로 해서 주민들이 원하는 가격 그 사이에서 충분하게 그 합의 보상이 이루어지도록 그렇게 좀 추진을 할 예정에 있습니다.
음. 음.
또 운암뜰 그 사업 대상지 북측 일원이 그 성남 대장지구와 연루되어 있는 그 모 변호사의 가족 땅이 있어 그 운암뜰 사업지에서 그 제외시켜준 거 아니냐는 그 뉘앙스의 소문이 있는 것으로 좀 알고 있습니다.
음.
이거는 전혀 그 근거 없는 소문일 뿐만 아니라 그 오해를 불러일으킬 만할 정도로 행정기관의 압력이나 영향력을 행사할 만한 그 위치에 계신 분은 아닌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음.
개발과 관련되어서 입장차가 큰 사안이어서 딱히 이런 것이 해법이라고 제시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원주민들의 한숨을 담보로 미래도시를 구축한다 한들 누구를 위한 개발 행정인지 물어보지 않을 수 없습니다. 지금까지 오산에서 뉴스프리존 김정순입니다.
입맛이 없네.
야채 먹기 싫은데.
슈퍼오닝으로 활기찬 아침을 시작하세요. 평택이 키운 신선한 농산물 슈퍼오닝. 슈퍼오닝으로 건강한 아침을 시작하세요.